안녕하세요, 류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애즈랜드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어, 사실 애즈랜드에서 두 번이나 배송이 왔었었는데 어, 그 두 개는 영상을 안 찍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랜만에 애즈랜드 후기를 어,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제가 주소랑 이런 거는 다 뜯어놨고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어, 칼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아이고, 네 개에 천 원이라 그런가? 일단 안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왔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판스 하나랑 이렇게 명함 하나가 왔어요. 일단은 아, 이름이 보여도 상관없어. 일단은 이거는 명함이고요. 짠! 어, 잠시만. 이게 너무 어질러져 있는데? 아, 일단은 이렇게, 어머. 어, 파본이 조금 너무 심한 것 같은데? 헐? <laughs> 아니, 여기 앞에 거는 그나마 괜찮은데 파본인가? 이렇게 못 쓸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도 그나마 쓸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명함이 처음인데 이렇게 올 줄 몰랐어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 멀쩡한 걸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류아라고 적혀져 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이거는 주문 제작을 맡긴 거고 이렇게 이 쿠폰을 열 장 모으시면 소소한 선물을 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원래는 제가 그냥 노트에다가 쓰거나 그 쪽지로 해서 줬었는데 너무 너무 불편해서 이렇게 발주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거 제 이름이 보여도 상관없어요.
어, 이게 팔십팔 크기고 이게 칠십칠 크기였었는데, 어, 이게 그 편집 사이즈로는 어, 칠십, 칠십 해가지고 원래 이게 나오는 대로는 육십 몇이었어요. 육십 몇인데 <laughs> 이거 어떻게 뜯어야 되지? 무서워. 이걸 어떻게 뜯어야 할까요? 어, 깜짝이야. 완전 이뻐. 어, 근데 여기 밀림이 좀 많이 생겼네요. 음, 아쉽다. 이게 밀림이 조금 되게 많이 생겨가지고 엄청 아쉬워. 이번 애즈랜드 후기는 진짜 별로예요. 아니, 이렇게 밀려오거나 이렇게 파본을, 아, 진짜. <laughs> 원래는 애즈랜드에서 진짜 이쁘게 왔었거든요. 어머, 이것도 다 접혔네. 잠시만요. 아, 여기 있다. 이렇게 이쁘게 왔었었는데 여기 막 줄 같은 것도 있어. 진짜 이번에는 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제가 제일 기대했던 아이였는데 진짜 아쉽다. 이상 작은 아이였고요. 음, 아니 작은 아이래. <laughs> 어, 이상 류아였고요. 음, 조금 실망스러운 <laughs> 애즈랜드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